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7장 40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00개와 또 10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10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문의 금돌적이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돌적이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오늘 본문은 다윗 왕이 그토록 열망했고 솔로몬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으로 진행해온 성전 건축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완공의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완성해 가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해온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두로 사람 히람이 나옵니다. 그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자신의 놋 세공 기술을 동원해서 솔로몬 왕을 위해 하나님의 성전의 놋기구 제작에 최선을 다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만든 도구들은 성전 밖에서 쓰여지는 물건들이었습니다. 그가 만든 놋기구들과 장식들을 오늘 본문에서는 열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가 만든 기구들이 심히 많다고 먼저 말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에 최선을 다해 완성하였음을 공식적인 문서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만든 놋기구들은 무게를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최선의 것을 드렸다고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히람의 최선의 노력과 그가 가진 최선의 재능을 통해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렸다고 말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언급되는 사람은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가 성전 안에서 쓰이는 모든 기구들을 금으로 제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만든 것은 금으로 된 향단과 진설병상 그리고 등잔대와 같이 주요 기구들과 등잔과 불집게, 숟가락과 같은 작은 기구들도 있었습니다. 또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금 돌쩌귀 같은 금으로 된 경첩까지도 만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가 비록 한 나라의 왕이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왕이라는 사실보다 하나님 앞에 선자로 겸손한 모습으로 작은 것부터 눈에 안 보이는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사람, 이 일에 최선을 다한 사람을 소개하는데 그는 바로 솔로몬이 이 모든 성전 건축을 완성할 수 있도록 준비해온 다윗이었습니다. 이렇게 웅장한 성전을 완공하고도 그가 드린 은과 금과 기구들이 남았다는 것은 다윗이 얼마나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렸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성전 건축이 완성되는 것을 비록 볼 수는 없었지만 그는 소망을 품고 헌신된 자세로 최선을 다해 준비한 자였습니다. 자신이 어떤 일로 부름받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만 최선을 다했던 것이지요. 이렇듯 하나님의 성전 건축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을 통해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인이었지만 충성된 히람의 놋 세공 기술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작은 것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최선을 다했던 솔로몬을 통해서 그리고 성전을 향한 소망을 품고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리면서 준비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일이 완성되어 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각 사람들에게 주어진 역할에 따라 각자 최선을 다해 완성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래전부터 이 일을 위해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히람에게 세공 기술을 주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숨은 공로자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우리 각 사람 한 명 한 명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부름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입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위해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계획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누구 한 사람의 능력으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각자 부름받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분명한 것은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역할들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역할들이 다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사들도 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맡은 역할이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보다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솔로몬이 숟가락을 만드는 것 같은 작은 일을 할 때도 있고 경첩을 만드는 것과 같은 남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다윗처럼 내가 아무런 영광도 취할 수 없는 역할을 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부름받았다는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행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은혜로 부어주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내 삶을 드리는 우리 강서 공동체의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